안녕하세요. 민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성재입니다. 네, 젊퀴즈 반석교회 편. 오늘은 반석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장재승 목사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목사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간단하게 하면 되죠?
아, 예,
네, 저는 여기 부평 반석교회 담임 목사 장재승이라고 하고요.
<laughs>
우리 한국 문화가 뭔가 이제 좀 관계가 있으면 더 이렇게 끈끈해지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는 친근한 관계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부광교회 청년부 선배가 되어주는, 예,
오.
어,
인천 출신이고요.
오.
부광교회에서 어려서부터 그 신앙생활을 쭉 해왔습니다. 엄마가 누, 아빠가 누구세요?
그 민관홍, 박현수.
아, 그러니까 저는 청년들의 엄마 아빠 얘기를 해야지. 아.
뭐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 목회하기로 마음먹게 되신 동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이렇게 저희 형이 두 살 차이가 나요. 우리 아이들도 이제 두 살 차이여서 지금 저 모습이 제 어렸을 때 모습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아유, 내가 뭐라고 할 수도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두 살 차이 남자애들이 엄청 싸우거든요.
음.
그리고 경쟁의식도 되게 많아요. 그쵸?
음, 초등학생 특히.
예. 근데 이제 저희 어머니가 저희 형을 서원을 하셨어요.
<laughs>
이 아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바치겠다.
음.
그리고 옛날 분들 이렇게 신앙에는 이렇게 목사님 이렇게 종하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받들고 섬기고 막 그런 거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 형은 그때 뭐 서원만 했지 목사님이 아니었는데도 그때부터 자, 네 형은 목사 될 분이야, 아, 목사 될 사람이야, 목사 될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좀 차별이 있다라는 생각을 들었어요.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러니까는 뭐든지 형이랑, 어, 이기고, 형이랑 이기고 싶으니까는 그러면 나도 형이 하는 건 다 될 거야 라고 그러면서 나도 목사 될 거예요 막 그러고 어려서, 어려서부터 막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녔어요.
음, 어,
근데 이제 서원이라고 하면은 기도하면서 내가 하나님한테 정말로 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약속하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되는 게 서원인데, 저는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목사 될 거예요, 목사 될 거예요 라고 하는 것이 기도는 아니었지만 그게 저의 서원 아닌 서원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말씨가 되신
그래가지고, 예. 아, 말의 씨는 아니고 <laughs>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laughs>
아, 하나님.
거예요.
음.
제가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이 있어서 고등학교 때 내가 이제 신학교를 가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요즘은 문과 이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있,
어, 있어요, 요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저희는 문과 이과를 나누면은 딱 갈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문과는 문과 분야만 가고 이과는 이과 분야만 가게 되어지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문과 이과를 나눠야 되는 상황 속에서 저는 그때 이제 뭐 어려서부터 그런 게 있고 이제 열심히 신앙생활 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신학교를 가고 싶었거든요, 그때.
음. 음.
근데 제 아버지가 그때는 뭐 권사님이긴 하셨는데 그런 거 있죠. 선데이 크리스찬.
<laughs> 알죠, 알죠.
예. 그러니까 교회는 다니지만 뭐 믿음은 별로 없으신 그런 상황 속에서 그때는 이제 목사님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가난하게 산다, 아, 굶는다 많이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아버지가 결사 반대를 하신 거예요.
음. 음.
근데 지금 같으면은 반대를 무릎쓰고라도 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겠지만 그때는 왠지 모르게 되게 제가 순종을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음. 제가 이과를 택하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제 나름대로 생각한 게, 아, 내가 건축을 전공해서 내가 먼저 하나님의 교회를 먼저 지은 다음에 그 교회에서 목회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와, 되게 플랜이 있으셨네요, 약간.
아, 모르겠어요. 그, 그때 뭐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갑자기 그런 마음이 들어서
어.
어,
그냥 이과를 가게 되어지고 대학을 건축공학과에 갔죠. 그리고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집안이 좀 어려워져가지고 등록금을 못 낼 상황이 됐는데, 그때 이제 군장학생이라고 하는 그런 제도를 알게 돼서
음. 음.
아,
군장학금을 받고 사 년 동안 학교를 다닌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학교를 졸업하게 돼요. 군 생활을 쭉 하다 보니까 이게 군대를 갔다 왔는지 모르겠지만 군대를 가게 되면 뭐 장교든 뭐 병사들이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혼자서. 근데 또 이제 또 장교라고 하는 그런 생활은 또 자유롭거든요.
음.
자유롭지만 군 문화에 빠져있기 때문에 제 믿음이 점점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아유 내가 무슨 뭐 신학을 하고 그런 절대로 이제 목회에 대한 생각은 이제 바닥까지 떨어진 거죠. 근데 그러던 중에 어떤 기도하시는 분이 저는 신학을 해야 된다, 목회의 길을 가야 된다, 또 그런 마음을 주셨는데, 제가 믿음이 좋았을 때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야죠, 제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고 해, 생각했었을 텐데, 그때는 제가 이제 제대를 하면서 제대하기 전에 취업이 됐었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제대만 딱 삼 개월 뒤에 제대만 하면은 내가 갈 수 있는 직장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아유 내가 무슨 목회냐, 내가 옛날에 이상한 생각했나 보다, 잘못 생각했나 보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그렇게 멀어지게 되어지는데 딱 제대를 하고 그 회사를 가게 됐어요.
음.
그 회사를 가니까는 그때 삼 개월 전에 조건과는 다르게 이게 뭐 제가 결격 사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 되겠다, 다음에 다시 하자.
음.
그러니까 어때요? 믿었던 취업의 길이 확 무너지니까 제가 기도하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저는 처음에는 제가 목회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내 진로 어떻게 해요? 어, 나 제대했는데 나이도 이제 서른이 넘어가지고 이런데 아, 놀, 그 놀면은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보고 내 처지가 이상하잖아요.
음.
그러면서 취업의 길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기도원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가 옛날에 그렇게 그렇게 입으로 떠들던 목사 될 거예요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그때 제가 응답받은 거죠.
우와.
그래서 이제 목회의 길을, 신학의 길을 가게 됐죠. 네.
와, 진짜 이렇게 보면 진짜 하나님은 기도를 끝까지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뭔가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것 같아요. 끝까지.
그렇죠.
네. <gasps> 멋있다.
그러니까 말, 말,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약간 요나처럼. 네.
<laughs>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오. 그러면은 혹시 이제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목회를 이제 시작하시면서 혹시 위기는 없으셨나요?
네. 제가 이제 사역지를 많이 옮겨 다녔었어요. 또 뭐 이런저런 이유로 많이 다녔는데 그 중에 한두 번 정도는 좀 본의 아니게 사역지를 떠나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뭐 일반 사회에서 얘기하는 해고가 된 거죠.
음.
그러니까는 저의 뜻은 아니고 이렇게 목사님과의 그런 관계가 어, 어떤 경우에는 인간적인 관계도 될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 상황에서 나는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목사님의 입장에서는 뭔가 부족했는지 아니면은 가는 길이 달랐는지 그러시면서 이제 다음 사역지를 알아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돌려 얘기했지만 너 이제 끝났어 <laughs> 이런 얘기겠죠.
음. 음. 음.
근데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이제 마음에 이제 상처 이런 것들이 조금씩 있었었어요.
음.
어.
그러면서 하나님, 제가 어렵게 이 길을 가려고 하는데 이거는 하나님이 막으시는 건가요?
음.
아니면은 저에게 주시는 고난의 길인가요? 라고 하면서 또 제가 또 기도원을 찾아가요. 근데 기도하면 다음 사역지, 뜻하지 않게 연결되어져 가지고 다음 사역지를 예비해 주신 하나님을 그런 위기의 순간, 고난의 순간에서 있어서 겪었던 것 같아요.
음.
경험한 것 같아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위기 속에서 이제 기도원이라는 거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로 좀 극복을 하셨던.
그렇죠.
어.
뭐 기도원에 가서라기보다는 기도를 한 거죠.
음.
근데 저한테 응답되는 저만의 단골 기도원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려우면 항상 거기를 가서 응답을 받았다.
어, 혹시 어디인지 <laughs> 어디인지 저한테만은 <laughs> 어, 그쵸, 그쵸, 그쵸.
뭐, 아니, 뭐, 뭐, 뭐 용한, 용한 점집 같은 뭐 그런 게 아니라. 네.
네, 이쯤에서 고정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건 좀, 어, 상상도 못할 그런 질문일 수도 있는데 <laughs> 재밌는 질문인데 어, 어, 다시 시간을 돌려도 반석교회 담당 목사님으로 오실 것 같으신가요?
네. 아, 시간, 시간이 돌려질까요?
<laughs> 시간을 돌렸을 때?
<laughs> 네.
<laughs>
근데 솔직히 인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시간이 돌려져서 지금과 똑같은 상황으로 되돌아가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안 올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솔직한 심정은.
음. 음.
어.
뭐, 다, 어, 뭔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예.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예.
<laughs>
그런데 이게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계획하셔서 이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를 세워질 수 있게끔 저를 사용하셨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시간이 돌려진다라고 할지라도 와야 되겠죠.
음. 음.
왜요? 요나가 되기 싫으니까.
<laughs>
결국에 언젠가는 잡혀올 거거든.
다시 기도하면 또 이게.
예. 언젠가는 잡혀올 거기 때문에 그냥 쉽게 가야지 어렵게 뭐 자기 생각, 자기 고집해가지고 어, 여기 맞을 거 다 맞은 다음에 오면은 자기 손해입니다.
음. 음.
아.
그래서 그냥 이제 깨닫게 된 게 그거 같아요. 예.
음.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만약이죠, 만약 이곳에 다시 와야 된다라고 한다면 아멘으로 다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오.
멋있으시네요, 진짜. 맞습니다. 네, 이제 그 저희가 유퀴즈라는 프로그램 아시나요?
네. 네.
정, 저희는 젊은이 교회이기 때문에 이 젊퀴즈 이렇게 여쭤볼 테니까 한번 네, 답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젊퀴즈. 네.
하나, 둘, 셋. 젊퀴즈.
젊퀴즈.
오, ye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습니다. 자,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는 사물, 사상, 기틀 따위가 아주 견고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네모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는 말씀에 네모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사물, 사상, 기틀 따위가 아주 견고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네. 두 글자죠?
어, 오, 네, 어떻게 아셨어요?
어. 어, 그, 아, 말씀드리면 안
아, 이거
어, 아, 아, 어, 네네네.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
<laughs>
아닙니다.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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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하나는 아니죠.
어?
어? 어, 어떤 말씀이세요?
아, 아, 반이란 소리죠.
아,
이, 이쯤에서 반석.
아, <laughs> 에?
네.
아, 네, 정답으로 하시는 건가요, 이거?
아, 네, 정답은
네.
아, 정답을 이제 크게 한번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반석.
네, 반석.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오! 네, 좋습니다. 저희가 근데 혹시나 해서 못 맞히시면 이제 저희가 보너스 퀴즈를 준비했는데 혹시 보너스 퀴즈에 좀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네. 네. 네.
보, 아, 보너스
남자라면
아, 보너스 뽑기.
퀴즈가 아니라
그냥 뽑는 것만.
아, 아, 뽑기.
뽑기.
그냥 재미삼아 뽑는.
음, 음, 네, 뽑기를 한번 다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하나를 골라서 상품을 타가시면 되는데요.
또 상품이 또 있어요.
네.
네.
여기 근데 유퀴즈 보셨다고 하셨나요? 그 거기서 상품 중에 약간 좀 재미있는 상품들이 있어요.
아, 예. 네.
이제 실용적인 상품보다는 재미를 추구하는 상품도 종종 있거든요.
아, 상품까지. 네. 음, 네.
그래서 잘 뽑으셔야 돼요.
<laughs>
<laughs> 아주.
제일 밑에 있는 거.
오, 맨 밑에 걸로.
오. 낮은 데로 임하소서.
<laughs> 한번 제가 한번
오.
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여기인가요?
과연 좋은 거 나와라.
어? <laughs>
<laughs>
재밌는 건가요?
아, 너무 이게 신기하네요.
<laughs> 네.
이게 저희가 이제 그 반석교로 오기 전에 가는교회라고 저희가 그 선교하고 있는 그 교회를 또 다녀왔는데
예. 음, 네.
설마.
그분이랑 상품이 똑같습니다.
설마.
똑같아요?
<gasps>
상품은 베베토 젤리입니다.
와. 마지막으로 젊은이 교회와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 그리고 좋아하시는 찬양을 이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이요? 네. 기도 제목은 뭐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 일단 교회가 작년에 개척을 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이게
음.
태어나긴 태어났는데 인큐베이터 안에 갇혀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도 제목이라고 한다면 어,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전도의 문이 열려져서 교회가 부흥할 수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그 전에 일단 복음으로 무장된 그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복음의 영향력을 이 부평 지역에 드러낼 수 있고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 제목을 하나 부탁을 드리고요.
음.
또 하나는 어, 저희가 개척교회 목회자다 보니까는 아이들 생각을 좀, 가정 생각을 좀 안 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목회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누려야 될 것들, 그 시대 아이들의 그런 누려야 될 것들을 제대로 못 누리기도 하고, 또 그리고 그 또래의 친구 아이들이 없으니까는 나름대로 자기들만의 그러한 스트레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우리 개척교회 목회자 가정이 우리 교회 가정이죠. 가정이 더욱더 행복할 수 있고, 아이들이 정말로 이제 상처 아닌 그러한, 아, 개척교회가 목회자의 가정이 축복이다라는 거를 좀 드러낼 수 있는 모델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또 해도 될까요?
네,
아, 계속하세요.
네.
그럼요.
또 한 가지는 <laughs> 욕심이 많아가지고. <laughs> 네. 어, 우리 부평 반석교회가 지금 개척하고 이제 성도가 솔직히 저희 가정밖에 없어요. 예, 저희 또 어머니가 이제 부광교회 다니시면서 예배를 두 번을 드리시죠.
음.
교회 가셨다가 오셔가지고 같이 드리셨는데, 어찌됐든 간에 가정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한 알에 썩어져 갈 수 있는 밀알 성도, 그것을 통해 가지고 씨앗을 많이 할 수 있는 한 명의 밀알 성도가 태어났으면 좋겠다.
음.
올해, 올해 안에 그러한 기도를, 제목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는 찬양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찬양이요?
네.
좋아하는 찬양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찬양을 다 좋아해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찬양을 앉아있으면서도 듣는데, 그 중에 이제 저한테 이제 위기의 때에 찬양의 가사를 통하여서 은혜를 주셨던 그런 찬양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음. 네네네.
하나는 이제 이제 역전되리라라고 하는 그러한 찬양이 그 위기의 순간에 있을 때, 그래서 다음 목회지를 위해서 막 걱정하고 있을 때 헬스장을 갔어요. 헬스장을 갔는데 헬스를 하면서 귀에 꽂고 이제 찬양을 듣는데 이제 역전되리라. 너의 상황이 지금 아무리 어렵다고 할지라도 내가 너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네 상황을 지켜보고 있으니까 너는 기도를 멈추지 마라. 그러면 내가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실 거다 라고 하는 그런 찬양의 가사가 들려오니까 이게, 이게 <laughs> 막 뛰면서 눈물이 주르륵 났어요.
음.
그 땀이랑 눈물이랑 범벅이 되어져가지고. 그래서 그 찬양 하나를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또 찬양 하나는 주가 일하시네.
오, 좋죠.
주가 일하시네. 예. 제가 이제 여기 개척을 하기 전에 이제 청주에서 마지막 부목사 사역을 했는데, 이제 개척을 하게끔 이제 결정이 되어지고 마지막 중고등부 담당을 하면서 중고등부 예배를 드리는데,
음.
찬양 시간에 뭐 이, 이 찬양을 찬양 인도자가 골라가지고 찬양을 하더라고요. 근데 또 거기에 또 가사를 통하여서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빈손으로 걸을 때, 어, 또 가사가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내 힘으로 안 될 때.
네, 내 힘으로 안 될 때, 그쵸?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음.
이게 딱 개척을 나가는 입장에서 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주가 일하실 때다. 내가 일하겠다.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시키는 대로만 해. 막 그런 이렇게 음성을 막 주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때도 <laughs> 중고등부 애들 앞에서 그냥 이렇게 딱 울었거든요. 근데 그 두 찬양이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으니까 제가 좀 더 좋아하게 되어진 것 같아요. 네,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코로나다, 뭐 취업이 안 된다, 내가 열정을 잃었다, 내가 방황하고 있다, 이럴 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너의 상황을 지켜보고 계신다. 그 상황을 역전시키실 분은 하나님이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것만큼은 꼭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반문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청년들이 왜 코로나로 인해서 열정을 잃고 믿음을 잃고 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너무
미리, 미리 질-, 질문을 <laughs> 던져드릴 걸 그랬었나? 근데 제가 생각하는 입장에서는 청년들이 코로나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전부터 청년들은 열정을 잃고 방황을 하고 믿음을 잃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 코로나라고 하는 게 터진 것서 합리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청년의 때는 여러 가지 막 방황하면서 정말로 내가 가야 될 곳, 내가 목표로 하는 곳을 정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 시기에 있기 때문에 막 방황하고 열정이 식어가는 것에 대해서 너무 어, 탄식하고 자책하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 즐기면서 즐길 것도 즐기시면서 예, 정말 방향만 잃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은 꼭 명심하시고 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